항구 가까이 다가오는 해녀들이 보입니다. 배가 돌아오기로 약속한 시각까지 기다리기 힘들어 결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오늘 시야가 너무 안 좋아요. 물 색깔이 너무 안 좋아.
물밑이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서.
아니, 색깔이 안 보여서 안 보여요.
오늘 역대급인데.
예?
역대급, 역대급.
우리 사장님 안 계, 우리 사장님 안 계시다고.
아,
물이 디비겨서 그렇다. 어제 바람 너무 많이 불.
와, 씨앗 똥인데.
아. 어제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거든요.
물에.
그래가지고 물 시야가 완전 흙탕물, 흙탕물.
배를 밀어가지고 그래 저 가서 올리서 그래갖고 해야지.
사장님이 안 계셔요, 근데 사장님이.
다칠라. 사장님만 어디 갔다 크나 안 닦구나.
네, 어때요?
이제 육지 위로 올라오는 게 또 난관입니다.
아, 이거 완전 빡빡하게 묶어갖고 되겠나?
아, 안 되겠다, 우리 또.
아, 잠시만, 내가 밀어줄게. 잠깐만, 잠깐만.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진짜.
어찌 어찌 밀어라. 어찌 밀면 된다.
와, 이거 오늘 진짜 역대급인데.
정박된 배에 오르는데 공간이 좁아 쉽지 않습니다.
잘 끌려갖고 몽탱 같이 올리나.
에? 많이 잡지도 못했는데.
해녀들의 생명줄이지만 공간이 좁다 보니 태왁의 부피 때문에 이만저만 어려운 게 아닌데요.
저 아저씨 한번 올리도록
천신만고 끝에 배 위에 올랐습니다. 무사히 돌아왔으니 정말 다행이죠.
사장님, 우리 사장님 저기서 얼마나 불렀는데 사장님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만 차를 타고 가시래.
어. 서에서 올라갔어.
아.
사장님 그때 우리 못 봤죠?
나 듣고 다 듣고도 안 갔다.
아, 이거 봐!
아, 뜯고 안 왔다고.
보고 봤을 것 같았어.
아, 근데 진짜 물이 어둡다니까요, 사장님.
아이고 참.
이거 어떻게 해삼?
눈 감고 땡기게 물이 없지 뭐.
어, 달아.
<laughs> 눈 감고 돼. <laughs> 눈 감고 돼.
안 보였어. 안 도저히 죽어도 못하겠던데.
눈을 뜨고 땡기 물이야.
저라고 누가 요거 뭐 이렇게 다.
미안한 마음을 감추려 농담을 던지는데요.
이게 무슨.
그래도 아주 빈손으로 돌아온 건 아닌가 봅니다.
언니 거?
아, 장어 다 버려버려. 예. 어.
아, 자, 왜 버리는데, 근데?
너무 잘다. 이 마디는 넘어야지요.
장거는 안 잡았으니까 내가 조사.
예. 제가 오늘 그래도 이거 했어요.
그 안에 소위 부리더만은 소위 부리더만은
와!
예.
어, 그 안에서
예.
와!
와.
놀라면 이만큼 크게 봤어요.
진짜 크다.
사장님 이거 살 썰어 드시죠?
그 못 먹는다 난 돌아.
어느
바다는 탁했지만 거제도 대표 수산물인 돌멍게와 바위굴에 전복도 한 마리 잡았다고 합니다.
어디?
썩었다, 썩었어.
그래도 선장님이 미리 틀어둔 히터 덕분에 따뜻한 물로 몸도 씻고 장비도 손질해둘 수 있는데요.
아침에 나 버스 타고
바다에 들어갔다 오면 일단 소금기를 잘 헹궈서 말려둬야 한다고 합니다.
왔어. 이게 물질하고. 그래, 아니, 지금 하는데, 아침인데.
이모 거.
뭐?
이모 거.
아, 신나나. 네. 아, 고마워. <laughs> 이거는 소라를 담가갖고.
힘 좋은 어린 후배 덕분에 칠순이 넘은 선배 해녀는 작업 후의 고달픔을 조금은 덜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보자. 괜찮아요?
응, 이제 나섰다.
이거 발라드릴게요.
쫓게 쫓게 발라갖고.
이거 바르면 시원하거든요.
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소희가 참 잘한다.
그래도 많이 나았네.
어. 어깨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어깨 여기.
또 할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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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갖고. 어. 아이, 시원하다.
오!
아이고, 고마워.
내가 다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해, 좋다.
시원하죠?
어, 참 좋다. 아이고, 고마워.
소희 씨에게는 할머니 뻘인 백발이 성성하고 허리가 굽어가는 나이지만 바다에서 일하는 선배들을 보며 새로운 꿈을 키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당시 소희 씨는 피부과에서 간호조무사로 일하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 간호조무사로 병원에서 근무했을 때 그 받던 스트레스와 회의감, 직급의 한계 이런 게 있을 때 옆집에 해녀분이 살고 계셨거든요. 그리고 집 앞에서 해녀분들이 작업을 했고 네다섯 시간 일하고 퇴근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신선한 해산물을 들고 연세가 많으신데도 아직까지 일을 하고 정정하시고 그 모습이 좀 저는 좋아 보였어요.
그렇게 간호사에서 해녀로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거친 바다는 초보 해녀를 쉽사리 허락하지 않았는데요.
얼굴 완전 나, 완전 살 뼈, 뼈다구밖에 안 남았고 집에 가면 밥 먹을 그 힘도 없어가지고 그냥 밥도 안 먹고 눕고. 근데 그렇게 힘드니까 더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아, 나 진짜 꼭 해봐야겠다. 어, 진짜 이 이모들처럼 끝까지 한번 버텨봐야겠다. 약간 악으로 깡으로 좀 버틴 게 있어요.
나이 어린 해녀 후배가 꿈을 꺾지 않도록 옆에서 손잡아준 이들이 할머니뻘 선배들이었다고 합니다.
아직도 고마운 기억으로 남아있는데요.
첫날 기억나요?
네, 첫날에 저는 첫날에 해삼 작업을 했는데 이모들이 해삼을 모래에서 만들어 오는 줄 알았어요. 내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이제 이모 한 분이 저를 손을 잡고 같이 들어가 보자 해서 같이 들어갔거든요. 같이 들어가서 이렇게 손을 잡아가지고 찝어주고 그 다음에 이모 있는, 이모가 잡으신 것도 저한테 또 태왁에다가 넣어주셨어요. 하, 그때 기억이 진짜. 네.
해녀를 평생 직장으로 생각하고 있던 소희 씨에게 얼마 전 경사가 생겼는데요. 거제도 해녀들끼리 힘을 모아 마련한 거제도 해녀회관이 지어진 겁니다.
아, 여기 이렇게 수족관이 들어올 거고 여기서 판매를 하고 해녀들은 바로 경매로 가거나 거래처가 있어서 가격 같은 것도 들쑥날쑥하고 거래처가 안 받아간다고 하면은 그 팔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모아서 팔게 되면은 홍보도 되고 이제 진짜 구매, 진짜 해녀, 해녀가 잡은 해산물을 구매하고 싶어도 몰라서 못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아, 이 그림. 이거 저희 해녀 협회에서 저랑 정민 언니가 젊고 좀 어린 해녀다 보니까 이걸 맡기셨거든요, 외관을. 그래서 저희가 찾아서 고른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고른 게 저기 이렇게 붙여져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laughs> 기분이.
여긴 소희 씨가 가장 자랑하고 싶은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좋죠. 바다가 다 보이는. 완전. 우와, 바람. 바다를 다 느낄 수 있는 <laughs> 공간.
숨이 막힐 것 같은 도시 생활은 이미 잊은 지 오래. 이제 바다는 소희 씨가 가장 사랑하는 곳이자 삶의 터전이 됐다고 합니다.